마음이 맑고 깨끗해서 욕심이 없다는 청백리라는 호칭은 탐관오리의 반대말로 고려시대부터 존재했고 그냥 주어지는 것이 아닌 여러 평가와 추천, 심사, 검증 절차에 걸쳐 임금의 허락하에 칭호를 내렸습니다. 혜택은 후손들에게도 음서, 그러니까 과거를 보지 않아도 벼슬을 받을 수 있게 이어지는데 아버지의 명예를 업고 관직에 오르는 것 자체가 수치스러운 일이기에 올랐다고 하더라도 따로 과거 시험을 받고 가문은 대대로 청백리 가문으로 존경받았다고 합니다. 뚜렷한 기록이 없어 많이 알려지지 않았지만 청백리는 사후에 내린 것이고 생전에 뽑힌 사람은 염근리 또는 염직리라고 했다고 합니다. 조선시대 청백리와 염근리를 포함하여 이백여 명이며 많이 알려진 인물로는 황희, 최만리, 맹사성, 박팽년, 이원익, 유성룡, 이항복이며 고려시대에는 최영, 이조년, 강감찬 등이 있습니다. 청렴결백한 관리를 양성하고 장려할 목적으로 실시한 관리 표창 제도이며 실제와 다르지만 받은 또 받지 못한 사례도 존재합니다. 현대에 와서 청백리와 같은 이상적인 사람이 없더라도 대한민국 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인 사월 십일에 소중한 한 표 꼭 행사하길 바랍니다.